수보리야, 만약 보살의 마음이 법에 머물러 베품을 행한다면 마치 사람이 어둠 속에 들어가서 보이는 것이 없는 것과 같다. 법에 머물러 행한다고 그랬다고. 법에 머물러. 그, 그건 뭐야? 법을 잡은 거죠. 이것이구나. 이게 법이구나를 잡게 되면은 사실 이거는 없거든. 사라져. 잡지 않아야 이렇게 명백하게 생생하게 이렇게 딱 드러나는데 이것을 아 이게 법이구나 이렇게 잡게 되면은 그 망상 속에 빠져들기 때문에 이것은 사라져요. 그러니까 여기서 그렇게 얘기하신 거야. 법에 머물러 베품을 행한다면 어둠 속에 들어가서 보이는 것이 없는 것과 같다. 안 보이지? 깜깜하지. 이렇게 원래 밝고 환하게 이렇게 딱 드러나 있는 이 법이 뭔가를 잡든지 생각에 빠지든지 뭔가 분별을 일으키면은 이것은 저절로 사라지고 어둠 속에 내가 파고 들어가는 거와 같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공간에 지금 불이 환하잖아요. 전기불을 탁 켜놔가지고. 사실 이 법은 항상 이렇게 밝거든, 환하게. 근데 내가 분별을 해서 생각에 빠지면 이 전기불을 딱 끄는 거와 같다는 거지. 그러면 어떻게 깜깜하게 하나도 안 보이잖아요. 그게 생각에 빠지는 일이고 그게 말 따라가는 일이야. 그러면은 전체가 다 깜깜해진다고. 안 보입니다. 원래 이렇게 환하게 켜져 있거든. 원래 환하게 이렇게 밝아져 있다고. 이것은 한 번도 사라지거나 어두워진 적이 사실 없어요.